축차 대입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뭐 루트 k 마이너스 루트 k 마이너스 일 요런 거 쓸 때 해주는 상태인 거지. 얘는 k에다가 일 대입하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고 k에 이 대입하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고 쭉 들어가서 n 대입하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는 거라서 이 애들을 다 더했을 때 다 지워지게 되는구나. 남는 건 결과적으로 맨 앞에 있는 것과 맨 뒤에 있는 거다. 이런 식으로 애들을 하나씩 대입해서 소거하는 그 대입 현상을 축차 대입이라고 이야기를 하죠. 축차 대입을 할 때 어차피 지워질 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큰 큰 작작이라고 암기를 그냥 해버릴 거야. 큰 큰 작작은 무엇이냐? 둘 중에 큰 곳에 큰 게 들어가고 작은 곳에 작은 게 들어가서 결과물을 만들어낸다. 이게 축차 대입의 결과물이고요. 그냥 그걸 큰 큰 작작이라고 외우게 될 거라는 거지. 그 다음 유리함수에 대한 덧셈 뺄셈 문제를 풀기 위해 부분분수라는 걸 알아야 하죠. 부분분수는 분모가 어떤 두 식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 걔네들을 이런 식으로 뜯어주는 걸 의미합니다. 이때 우리는 통상적으로 b를 a보다 큰 걸로 처리하게 될 거야. 보통 유리함수 파트에서 먼저 등장을 하지. 그래서 x 음, 그래서 n 플러스 일에 뭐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거에 대한 시그마 값을 계산하십시오. 이렇게 말을 한다면 이렇게 말을 한다면 전, 전부 다 대입해서 애들을 통분하겠다라는 의지가 아니라 이런 부분 분수 형태로 얘를 고쳐 고치고 나면 일분의 일에 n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형태가 될 거잖아. 거기에다가 시그마를 하라는 뜻이기 때문에 일 대입해서 이분의 일, 삼분의 일, 이 대입해서 삼분의 일, 사분의 일 역시 쭉 들어가서 k 플러스 일분의 일, k 플러스 이분의 일을 전부 다 더해버리면 남는 게 요거랑 요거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큰 큰 작작으로 들어가서 둘 중에 큰 곳에다가는 큰 것을 집어넣고 작은 것에다간 작은 걸 집어넣어서 축차 대입의 결과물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다고요. 그래서 저게 축차 문제구나 라고 하면 큰 큰 작작을 떠올리시면 되는데 이 큰 큰 작작이 통하지 않을 때가 있어. 뭐냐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에다가 k 플러스 이분의 일 이런 식으로 시그마 문제가 나왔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럼 부분 분수로 이걸 고쳤을 때 이분의 일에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이분의 일 형태가 될 거 아니야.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이렇게 붙을 것이고, 그럼 이분의 일이 앞으로 나와서 계산을 해주면 일 대입했을 때 일, 삼분의 일, 이분의 일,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쭉 가. 원래는 둘째 줄에서 벌써 지워져야 되는데 얘는 둘째 줄에서 지워지지 않지. 그 다음 삼분의 일, 오분의 일 이렇게 지워지게 된단 말이야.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 이유가 뭐냐면 얘와 얘 사이 간격이 두 칸이기 때문이야. 두 칸이기 때문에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가 남아버려. 따라서 역시 큰 큰 작작을 바로 사용하면 답이 안 나오고 큰 큰 작작을 사용하려면 큰 걸 큰 쪽에다가 넣되, 넣되 그 앞에 것까지 한 번 더 써줘야 되는 거지. 그 앞에 것까지 이렇게. 그리고 작은 걸 작은 쪽에다가 작은 걸 작은 쪽에다가 넣되 그 다음 걸 한 번 더 써서 두 개 두 개 패턴이구나라는 걸 생각하고 있는 채로 큰 큰 작작을 쓰셔야 돼요. 근데 이게 또 무조건 두 칸 간격이라고 두 개씩 남는 게 아니야. 왜냐하면 원래 수열 자체가 두 칸 간격인 거 있지. 예를 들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이케이랑 이케이 플러스 이 분의 일. 얘들은 결국은 내가 짝수들만 쭉 나열을 하겠다는 거지. 그럼 짝수들만 나열하니까 어차피 그 짝수들 차이, 짝수들 사이 간격은 이밖에 없잖아. 그러니 처음에 대입했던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대입했던 거랑 이게 지워질 수밖에 없겠지. 그러니까 무조건 두 칸이라고 또 두 개씩 남는 건 아니에요. 이게 짝수들의 패턴이거나 홀수들의 패턴인 경우는 그냥 큰 큰 작작을 쓸 수가 있고, 짝홀의 패턴이 아닌 그냥 둘 사이의 차가 어떤 두 칸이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경우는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가 남는 상황이 돼서 우리는 실질적으로 대입을 해가면서 풀지는 않을 거고 그냥 바로 큰 큰 작작으로 풀 거예요. 이해 안 되는 거 여기까지.